가자. 가자. 차 오는 다 가자, 가자.
쾌까종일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가자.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크로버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옆으로 가, 옆으로. 거기 가지마. 이리 와. 가자.
하나뿐인별 하트님 이라시아이마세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하나뿐인별 하트님이 하나뿐인별 하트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별이야, 점심은 먹었나? 아, 물기 있다. 그러면 안 돼. 가자. 좀 늦게 먹네? 나는 이제 나와갖고, 이제 산책시키고, 이제 점심 먹어야지. 어제 너무 더워갖고, 잠을 설쳐갖고. 반갑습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너뿐이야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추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가자.
써야지 하고 그 안에 연하면
가자.
안 돼요. 이거 써주는 게, 그 내가 만난 사람이 있는 게, <laughs> 내 덮어야지. 누가 너무 그 써도 못 써가지고.
꿈꾸는 동해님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다 강아지 가네.
아니야. 있는 것도 있어요. 있는데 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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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차 온다. 유라. 아니네. 가자, 가자. 가자. 쉬지 말고 계속 뛰면 좋은데 얘가는 그런 게 없어. 중간중간 멈춰야 돼. 뒤에 차 온다. 아니야. 가자. 가자.
이게 계속 뛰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하기 싫어. 만약에 다른 강아지가 오잖아? 얘가 뒷바꾸를 하든 아니면 도망을 가. 얘 무서워하거든, 다른 강아지 보면. 그러니까 어릴 때 다른 강아지하고 같이 놀아라고 해줘야 하는데 그런 게 없었갖고 다른 강아지 보면 얘가 무서워해. 얘가 겁쟁이, 겁쟁이. 원래 겁쟁이지만 더 겁쟁이지. 또 하나 가르쳐줄까? 이 강아지가 <clears throat> 내 친형이 있거든? 친형 오면 멍멍 계속 짖는다? 그래갖고 손 내밀이잖아? 그러면 멍멍 가만 이제 멍멍 짖지 않고 그대로 꼬리만 흔들리고 있어. 대문 다른 소리 들리면은 무조건 멍멍 짖는데, 그러니까 내가 나갔다 오면은 멍멍을 그래 안 짖는데, 또 아버지가 문 따고 들어오도 한 번 짖고는 그렇게 안 하거든. 근데 친형 오면은 무조건 짖고 있다. 집 떠난 나나 계속 멍멍 짖고 있어. 그래갖고 내한테 와갖고 빨리 보내라고. <laughs> 우리 가족이 아니다. 빨리 내보내 이러면서 눈치를 준다.
아이고, 배도 이쁘다. 이쁘지만 엄청 살찐다. 이쁘다. 살은 좀 쪘네. 아이고, 예쁘라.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얘가 처음에 얘도 우리 친형을 알거든, 얘가. 왜냐면 내가 형 집 근처에서 얘를 데리고 온 거야. 분양한 데 가갖고 같이 봐갖고 데리고 온 거거든. 근데 같이 안 사니까 그런 것 같아.
또 내 조카가 오면은 얘 피곤해, 얘가. 왜 피곤하냐면 조카가 얘를 괴롭히거든. 그래갖고 조카는 내한테 혼나지. 괴롭히지 말라고. 근데 얘도 같이 노는 거 좋아하니까, 애들하고 노는 거 좋아하니까. 조카가 먼저 다가가는 게 아니라 얘가 먼저 다가가, 조카한테. 이제 내년에 되면 조카가 이제 둘이가 생기거든. 지금 내년에 태어나는데 그때 되면은 또 한동안은 집을 못 한동안은 집을 못 오지. 우리가 보러 갈 수밖에 없어. 집에서 장소리 시작했지. 집에서 장소리 해. 장소리, 다른 거로 장소리 하지. 하는 말이 있어. 특히 어머니가 하는 말이 있어. 내가 흰머리가 좀 많거든. <clears throat> 그래갖고 하는 말이, 결혼도 안 하고 흰머리 생기냐, 이런 식으로 머리 먹고 있지. 빨리 여자를 만나갖고 해야 이제 가자. 네, 예전에 내 친구한테 여자 소개해달라고 부탁을 해갖고 소개팅 했었거든. 근데 안 됐어. 가자.
안 된 게 아니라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갖고, 그 친구가 소개해줬던 여자랑 내 친구랑 환절했지. 그럼 안 좋은 일이 있어갖고 그 둘이한테 내 말고도 다른 사람한테 또 소개했다가 그 애들은 지금 가자. 지금 둘이는 지금 몇 년 살다가 나와. 그 둘은. 나도 몰랐는데 내 친구의 그때 친구 동창이 있거든.
그래.
동창에서 얘기하더라. 내 때 소개했던 그 친구랑 그 여자랑 같이 사기죄로 그거 갔다고. 반갑습니다.
하트댕밍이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아, 날씨가 좋은데 지금 흐르다. 밤에는 시원한데 낮에는 더워. 이제 올해 여름이 심하게 덥다고 하던데. 기다려. 차 지나가면 가자. 작년 여름보다 올해 여름이 심하다고 한다. 여름이. 뒤에 차 온다. 이봐, 이봐, 이봐. 아이고, 미안. 미안해. 반갑습니다. 추천도 감사합니다. 이제 7월달이랑
WWE 연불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추천 감사합니다.
8월달에는 좀 바쁠 것 같아.
그때 되면 휴방 몇 번 할 것 같은데, 내가. 7월 때는 왜 그게 있어. 여름 학교라고 초등 애들 데리고 다른 교회에 가야 돼. 거기서 그 다른 초등학생들이랑 같이 훈련 받아야 돼. 거기에 여름 학교라고 하거든, 초등학교는. 우리는 청년부는 여름 수련회라고 하고, 8월달에. 왜 또, 야, 차 밑에 들어가면 안 돼. 이게 우리 차. 우리 차가 아니기 때문에 얘가. 가자. 기다려. 기다려. 가자. 자, 가자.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올라가자.